아, 이거 LC 완전 맞겠는데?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촌파고다 토익 대표 강사 지성쌤입니다. 여러분 듣기 참 안 되시죠? 제가 여러분들의 듣기 실력을 향상시켜 드리기 위해서 뭐를 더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네, 실제로 귀에 좋은 음식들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지금 준비한 모든 음식들이 실제로 우리 청력에 네, 리스닝이 좋은 음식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떤 재료들과 어떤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면서 이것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료 소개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견과류예요. 네, 견과류는 아연 성분이 되게 많다라고 해요. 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의 그 달팽이관에 도움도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항산화 효과 네, 등에 되게 좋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해조류예요. 네, 우리 해조류 미역이라든지 아니면 굴 이런 것들을 준비했는데요. 네, 굴. 굴 좋아하시나요? 굴은 호불호가 되게 갈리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합니다. 자, 우리 해조류에도 마찬가지로 아연 성분이 되게 많다라고 해요. 역시 여러분들의 소중한 달팽이관을 지킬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돼지고기입니다. 네, 돼지고기는요, 비타민 비 원 성분이 많다라고 해요. 그 비타민 비 원 성분은요, 어, 귀 속의 신경을 안정시켜 줄 수 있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잘 안 들린다라든지 아니면 울리는 그런 현상들을 많이 막아줄 수 있다고 해요. 자, 그 다음 녹황색 채소인데요. 네, 브로콜리, 시금치, 상추 등등등을 준비했는데, 우리 녹황색 채소들도 실제로 엽산 성분이라든지 네, 아니면 비타민이 굉장히 풍부하다고 합니다. 특히 엽산 성분은 청력에 되게 중요한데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성분 뭔지 아세요? 네, 사실 저도 잘 모르는데 네, 이제 막 공부한 거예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성분 자체가 우리 몸에서 제이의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릴 정도로 되게 안 좋다라고 해요. 네, 그게 청력 손실을 많이 유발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억제하고 저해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많은 엽산이 풍부한 녹황색 채소. 오늘 리스닝의 핵심적인 재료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후식으로 먹을 과일입니다. 자, 특히 바나나는요, 포타슘. 포타슘이 뭐냐면 칼륨이거든요. 그 포타슘의 레벨을 최적화시켜 준다라고 해요. 네, 그래서 청력 건강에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각종 많은 과일들, 비타민들이 굉장히 많겠죠. 특히 비타민 A라든지 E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뭐 면역력 증진이라든지 네, 청력 증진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제가 막 그냥 막 엽기적으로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네, 실제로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굴이라든지 미역, 그 다음에 채소 이런 것들을 한번 라면에 넣어서 오늘 특제 LC 라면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네, 고기는 당연히 굽겠죠? 음, 그 다음에 후식으로 얘네들을 네, 먹으면서 네, 얼마나 듣기가 잘 되는지, 얼마나 리스닝이 느는지 제가 한번 그 효능을 네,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요리가 끝났습니다. 자, 먼저 라면. 와, 네, 이 비주얼 보이시나요? 브로콜리랑 굴이랑 적절한 타이밍에 넣었어요. 이게 만약에 진짜 맛이 오늘 대박이면, 대박이면 네, 레시피를 한번 학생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냄새는 되게 좋은데요. 라면의 그 향 플러스 우리 브로콜리 특유의 향 있죠. 이게 섞인 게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고기, 상추, 그 다음에 깍두기, 총각김치까지 준비했어요. 자, 먼저 제가 직접 개발한 LC 라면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은 국물부터죠. 그 실제로 라면 국물이랑 브로콜리랑 되게 저는 안 어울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브로콜리의 그 알싸한 특유의 향 아시죠? 네, 그거랑 라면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자, 굴. 굴 어떠세요? 호불호 되게 많이 갈리죠? 여러분 좋아하시나요? 저 개인적으로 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대학생 때 별명이 굴국남이었어요. 굴국남 실제로. 네, 굴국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브로콜리는 살짝 데쳤는데 한 삼십 초? 일 분 정도 데쳤는데 지금 조금, 네, 조금 지금 뜨거운 물에 있어가지고 어떻게 맛이 변했는지 모르겠는데 괜찮아요. 역시 라면은 냄비 뚜껑이죠. 채소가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잡혀요. 제가 젓가락질 잘 하거든요. 채소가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잡혀요. 자, 오늘의 LC 라면. 네, 다음에 대박나면 진짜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꼭 끓여드릴게요. 우수 학생들 모셔가지고. 솔직히 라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되게 막 귀가 뚫리는 맛? <laughs> 믿거나 말거나 귀가 뚫리는 맛? 예전에, 예전에 그 인도식 발음 비슷한 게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여러분 그 미국식 발음, 영국식 발음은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인도식 발음이 한번 비슷하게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때 시험 칠 때 많은 학생들이 되게 막 웅성웅성 막 됐었어요. 발음이 너무 생소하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당황했었죠. 물론 제가 못 들었던 거 아니지만, 네, 이제 인도식 발음도 가르쳐야 되나라는 생각 때문에 되게 심란했었거든요. 근데 그 성우는 다시 안 나왔는데, 네, 약간 인도식도 들릴 그런, 그런 느낌? I need some water. I need some water. It's spicy. I need some water. 음. 깍두기. 에이에스엠알 마이크 없습니다. 네, 마이크 없습니다. 제가 뭐 전문 먹방 유튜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시선 처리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것도. 중간중간에 굴은 진짜 별미예요. 아, 이거 엘씨 완전 맞겠는데? 개인적으로 진짜 리스닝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는 학생들한테 끓여주고 싶은 맛?
전 개인적으로 깍두기에 라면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김치의 그 맛과 그 단무지의 아삭함을 동시에 먹는 기분이에요. 라면 먹을 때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맛있습니다. 자, 특히 총각김치 제일 끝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킬링 포인트죠. 네, 절대 안 잘라 먹어요. 음. 솔직히 삼겹살에 <laughs> 라면인데 맛이 없는 게 반칙이겠죠. 근데 생각보다 진짜 브로콜리랑, 네, 굴이랑 시금치랑, 네, 이런 미역 살짝 넣은 이 맛이 되게 끝내줘요. 네, 생각보다 되게 좋습니다. 자, 마무리 고기 먹겠습니다. 총각김치를 삼겹살 두 점과 함께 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고기 오돌뼈 드세요? 그 부산 연산동에, 연산동에 그 대학생 때 친구랑 한창 먹던 그 오돌뼈 집이 있어요. 그 되게 허름하고 되게 유명한 맛집인데 그때 막 대학생 돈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근데 그때 막 소주 한 두 병 시켜가지고 친구랑 먹었던 오돌뼈가 그렇게 생각이 나요. 네, 진짜 맛있었는데. 자, 마지막 남은 총각김치는요. 네, 마지막 한 장 남은 상추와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먹었고요. 네, LC 라면 다 먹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강추드리겠습니다. 그 만약에 저 수강생분들 중에서 네, 시험을 치고 진짜 고득점을 받아오시거나 진짜 듣기가 너무 약해서 혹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꼭 먹어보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어, 제가 끓여드릴게요. 이벤트로. 네, 학원에 불을 다 들고 와가지고요. <laughs> 네, 불법인가? 네, 들고 와가지고 네, 구석에서 몰래 끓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고요. 아마 귀가 되게 잘 들리는, 네, 기분 탓이겠죠. 뭐 솔직히 사실 이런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공부 열심히 하셔야죠. 자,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공부하는데 도움 될 만한 것들 막 열심히 공부하고요. 찾아볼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가지고 네, 힘든 점이라든지 아니면 필요한 것들 말씀하시면 제가 언제든지 도전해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어쨌든 여러분들 평상시에 맨날 음식 먹잖아요. 네, 그래도 조금이라도 공부에 도움이 되는 거 먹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되게 그래도 끝내는 건 좋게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 후식들은 나중에 제가 촬영 끝나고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토익 대박을 위해서 전 국민이 토익 대박을 받는 그날까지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